열심히 일을 하는 반면에 인정받는 분도 많고요. 또 복이라면 자녀복이 있어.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자녀한테 잘하거든요. 금전의 운이 열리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셨던 분들입니다. 뭔가 투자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하셨던 분들 또는 직장에서도 열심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금전의 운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청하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또 하반기를 맞이해서 우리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과 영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신점으로 지금 소띠분들을 딱 한번 느껴보신다면 이분들의 인생을 돌아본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보이실까요?
음. 정말 소처럼 열심히 사신 분들이 많으시죠. 정말 고생도 많으셨고요. 혼자 인생을 저, 짊어지고 등에 많은 짐을 짊어지고 가는 소 같은 인생을 많이 사셨어요. 항상 내가 장녀가 아닌데도 장녀의 삶을 살아야 되고 장남이 아닌데도 장남의 삶을 살아야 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모든 식구들, 가족들, 주변의 지인들까지도 내가 다 챙기고 가셔야 하는 분들이 엄청 많으셨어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껍데기만 여자야. 다 남자처럼 내가 모든 걸 짊어지고 열심히 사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 내가 외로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기대는데 나는 기댈 곳이 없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리고 어릴 때도 고생을 참 많이 하셨을 거고 오히려 또 부유하게 사신 분들은 엄청 부유하게 살았어. 그렇지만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남편하고의 사-, 생활에서 또는 결혼해서 여자분들하고 사-, 생활에서는 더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 종사 못 하신 분들이 많고요. 또 결혼 못 하신 분들도 참 많으세요.
음,
그리고 혼자 계시고 또는 애인이 따로 있다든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음,
내가 외로워서 기댈 곳을 자꾸 찾는 거야.
음.
히-, 일은 힘들고 마음은 고되고 항상 그런 분들이 엄청 많아요.
아, 그럼 이분들 선생님 여성분들 이야기를 좀 해보면은 아까 말씀하신 게 껍, 껍데기만 여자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정에서도 가장의 역할을 한다든지 뭐 가족이 있어도 내가 거기서 내가 뭐 맏형 같은 노릇을 한다든지 연장인데도 불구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그쵸. 그래서 혼자서 참 많이 짊어지고 가다 보니까 늘 외롭고 늘 기댈 곳이 필요한데 기댈 곳이 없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내 마음을 어딘가에 툭 털어놓고 얘기할 곳이 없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음.
되게 안쓰럽고 안타깝죠.
아, 이분들은 선생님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주변 사람들은 다 나한테 기대려 하지만 정작 내가 힘들 땐 기댈 데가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 좀 이 스타일 자체가 내가 힘든 거를 잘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인 건가요?
맞아요. 음. 그쵸. 혼자 많이 삭히죠.
음.
그리고 내가 어디 누군가한테 약한 모습 보이고 싶어 하지 않아요.
음. 음.
나 항상 우뚝 서 있다.
음.
보여주는 게 되게 이분들한테는 힘인 거야.
음.
그러다 보니 더 외롭죠. 항상.
아, 그럼 정말 정말 외롭게 정말 고독하게 혼자서 많은 짐을 걸어오신 분들이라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럼 선생님, 우리 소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그래도 장점들이라든지 타고난 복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음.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일복을 타고났죠.
음.
평생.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는 반면에 인정받는 분도 많고요. 또 오히려 사람들한테 배신수, 뒤통수 맞는 일도 많습니다. 이분들이. 그리고 또 복이라면 자녀복이 있어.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자녀한테 잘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녀복이 있습니다.
음.
자녀들은 내 엄마 아빠가 고생한 걸 알아.
음.
그래서 그때까지는 그래도 내가 정말 많이 힘들겠죠. 그 자녀가 성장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음. 음. 음.
그래서 소띠 같은 경우에 참 많이 빌고 사셨다면 그 덕이 더 많았을 텐데 그러질 못한 분들이 더 많아.
음.
먹고 사는 거에 급급하고 힘들다 보니 내가 어딘가에 마음 놓고 이렇게 빌고 그러지를 잘 못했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많이 빌고 사신다면 그분들의 공덕, 닦은 공덕으로 인해서 내 복을 찾아 먹을 수 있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음. 아. 그러면 어떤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복이 있기 때문에 좀 연세가 들어가면서는 좀 그래도 말년에 가까워질수록은 좀 더 좋으신 분들이 좀 많을 거다.
그쵸. 맞죠.
하지만 그 전에는 정말 많은 좀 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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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고를 좀 겪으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이다.
어, 맞습니다. 네.
이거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우리 소띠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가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가장 많이 좀 근심을 가지고 있을 것 같으세요?
제일 많은 근심은 일단은 금전이겠죠.
음.
금전의 운이 그닥 그렇게 원활하지 않았어요. 딱 근데 쓸 만큼은 들어와. 더 이상의 금전이 없어서 모으거나 막 이러기에 조금 부족한 금전들이 많았고요. 지출, 지출이 많았어. 왜 이 사람도 챙겨야 되고 저 사람도 챙겨야 되고 챙겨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 내가 남아있는 금전이 많지가 않다 보니 금전에서 되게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아, 금전으로 지금 현재 많이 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니까요.
네네.
하반기 운세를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지금 이제 또 벌써 유월이 또 찾아왔고 하반기부터 해서 이분들 전반적인 운세 흐름 어떻게 보이실까요?
맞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열심히 하셨던 성과를 이때까지 빛을 발하지 못했다면, 근다고 한 번에 반짝하진 않습니다. 근데 서서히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금전에서 또는 사업이나 일쪽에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인정을 받아서 내가 금전의 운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금전의 문이 열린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지금 이분들이 가장 고민을 갖고 있는 부분이 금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반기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금전인 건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금전의 운이 열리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셨던 분들입니다.
오. 음.
뭔가 투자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하셨던 분들 또는 직장에서도 열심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금전의 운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음, 아, 금전운이 열린다.
로또 안 돼요?
좋습니다. <laughs> 횡재수 이런 거보다는 차근차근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올라갈 것이다.
네. 그쵸.
어, 좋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소띠분들 하반기에 꼭 잡아야 되는 기회들이 있다면 어떤 쪽으로 많은 기회들이 찾아올 것 같으실까요?
하반기에 누군가가 도울 귀인으로 들어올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 귀인을 내가 잘 사람을 이용한다고 하면 이상하지만 잘 이용하신다면 그래도 그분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씩 뭔가 뭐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떠한 한 손님으로 인해서 아름아름 또 소개 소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금전의 운들, 그게 귀인으로 인한 운줄로 보입니다.
음. 음. 음, 아, 하반기에 그럼 귀인이 좀 들어온다.
네.
오, 어떻게 보면 우리 소띠분들한테 되게 좀 반가운 소식일 수가 있는 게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나한테 귀인이라고 할 사람 아니면 내가 기댈 사람조차 없었던 인생이었는데 하반기엔 좀 그럴 사람이 좀 나타난다는 거네요.
그쵸. 맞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그럼 하반기 선생님 반대로 우리 소띠분들이 그래도 이 부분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자, 귀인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지만 제일 조심해야 될 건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입니다. 사람으로 인한 상처, 사람 때문에 내가 되게 많이 힘들어질 수 있는 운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인이 들어올 때는 항상 같은 배신수도 들어오니 내가 그걸 잘 보시고 잘 구분을 해내셔야겠죠.
음. 음.
헷갈리실 때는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정말 호사다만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땐 나쁜 일이 같이 찾아오는 것처럼 귀인이 찾아올 때도 악인이 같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 사람이 도와주고 뒤통수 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이 앞에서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뒤에서 또 옆에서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소띠가 워낙 베풀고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주변에 사람이 많거든요.
아, 그런 것들을 이용, 아, 그런 걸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맞습니다.
아, 그런 걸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 소띠분들 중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좀 이런 옆에 좀 배우자의 운이라든지 인연의 운이 약하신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
음, 네.
방금 말씀하신 이런 귀인이란 부분이 이런 인연, 연인자로 좀 들어올 수도 있, 있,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연인자로 들어오긴 조금 힘들어요. 조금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괜찮으실 수 있지만 조금 그래도 오십 대가 되고 하신 분들은 연인줄보다는 주변의 사람입니다.
음, 아, 주변에 사람이 있을 것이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어쨌든 우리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이렇게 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하반기에 정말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또 개별적인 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전체 띠 운세이고 또 개별적인 운세로 좀 확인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맞습니다. 그쵸. 똑같은 띠라고 해도 정말 잘 살고 정말 여유 있게 사시고 또는 복 많게 사시는 분들도 계신 반면에 정말 띠에 맞게끔 열심히 살아도 고생만 엄청 많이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시, 이건 자기가 타고 태어난 거랑 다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전화를 주셔야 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또 힘내시라고 선생님, 하반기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희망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소띠분들 정말 열심히 우직하게 일을 하시면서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조금씩 금전의 운이 열리니 내가 노력했던 거에 대한 성과를 조금씩은 찾아 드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플러스가 된다면 어떤 기인의 도움으로 내가 좀 더 한 발 앞으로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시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이 우셨고 많이 고통스러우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조금씩은 기대해 봐도 좋겠습니다. 그러니 힘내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